칸트, 시간을 잃어버리다. 내가 언제 존재했지? 인트로. 그는 평생 같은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같은 시간에 산책했고 같은 시간에 글을 썼습니다. 심지어 그의 산책 시간에 맞춰 시민들은 시계를 맞췄습니다. 그는 시간을 잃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마지막엔 시간을 잃었습니다. 나는 지금이 몇 시인지 알 수 없다. 나는 지금 내가 언제인지 모르겠다. 시간을 절대적으로 믿었던 철학자, 선험적 인식의 창시자, 그리고 인간 이성의 수호자는 자신의 기억에서, 인식에서, 그리고 존재의 시간에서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그는 시간을 잃으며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언제 존재했는가? 철학자 소개. 임마누엘 칸트. 천칠백이십사 년 프로이센의 쾨니히스베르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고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치의 오차도 없는 규칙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아침 오 시에 기상하고 저녁 십 시에 취침하는 인생. 그 시간의 질서는 그의 철학 그 자체였습니다. 칸트는 인식론의 혁명을 일으킨 철학자입니다. 선험적 종합판단이라는 개념으로 인간의 인식이 어떻게 가능하며 시간과 공간이 어떻게 인간 인식의 조건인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말했다. 시간은 감각이 아니라 직관이다. 즉, 시간은 인간 인식의 구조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는 시간이라는 인식의 틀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시간은 칸트에게 절대적이면서도 인간 내부에서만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식은 점점 흐릿해졌습니다. 그의 시간은 그의 안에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질병과 위기. 칸트는 말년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잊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늘 하던 글쓰기를 중단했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펜을 들고 자신이 무엇을 쓰고 있었는지, 무엇을 썼었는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칸트의 집사 왈터는 기록합니다. 그는 자주 창문을 열고 말없이 거리를 바라보았다. 그는 시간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일생 동안 정확했던 산책 시간도 잃어버렸습니다. 그 시간은 칸트에게 도덕률을 위한 의지의 시간이었습니다. 그가 시간을 잃는다는 것은 그가 세계와의 약속, 윤리적 행위의 기본을 잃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지금 어느 시간에 살고 있는가? 그는 손목시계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억 상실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선험적 인식, 그가 세운 시간이라는 인간 인식의 틀, 그 자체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칸트는 자신의 철학적 구조가 자신에게서 사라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의자에 앉아 한참 동안 침묵합니다. 그리고 혼잣말을 합니다. 시간은 이제 나에게 없다. 그는 시간을 잃어버리며 자신의 존재마저 잃고 있었던 것입니다.
딜레마와 결론. 칸트는 이성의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실천 이성을 통해 윤리법칙을 세웠고 정언 명령으로 인간 행위의 근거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치매는 그의 이성을 갉아먹었습니다. 그의 윤리적 행위는 시간적 질서 안에서 존재했는데 그 질서가 붕괴된 순간 그는 스스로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언제 존재했는가? 그는 시간을 잃었고 그 시간의 틀 안에서만 존재했던 나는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도덕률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힘겹게 침대에서 일어나 손톱을 다듬고 옷을 단정히 입었습니다. 비록 시간이 무너졌지만 그는 윤리적 행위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지키려 했던 것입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아이에스티 것. 좋다. 그는 더 이상 논리를 설명할 수 없었지만 윤리적 판단은 남겨두고 갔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은 시간을 잃어도 윤리적 존재로 남으려는 이성의 최후의 저항이었습니다. 엔딩 질문. 우리는 시간 속에 존재합니다. 시간이 없다면 우리는 어디에 존재하는가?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존재하는 그 시간에 윤리적으로 살고 있는가? 칸트는 시간을 잃어버리며 윤리적 행위를 통해 자신을 붙잡았습니다. 당신도 시간 너머에서 스스로를 찾을 수 있는가? 다음 이야기에서 또 다른 철학자의 병상에서 만납시다. 구독과 알림을 잊지 마십시오. 본 자료는 철학적 개념을 바탕으로 한 창작 콘텐츠입니다.